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주말이 다가오니 다시 따스한 봄 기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고 맑은 하늘에 햇살도 따스하겠는데요. 다만 아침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많을 것으로 보이니까 운전 조심하시고요. 오후 한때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국 대부분 평년 기온을 밑돌았는데요. 내일은 오늘보다 2, 3도가량 높은 기온에 봄 기온이 완연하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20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맑은 하늘에 봄 햇살도 따스할 것으로 보이니까 여유 시간에 잠시 산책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 대부분 맑은 하늘 보이고 있고요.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지만 제주도는 제주 남쪽 먼바다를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맑은 하늘에 햇볕이 따스하겠습니다. 서울 6도에서 18도, 대전 4도에서 19도로 기온도 오르겠습니다. 아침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고요. 속초 5도에서 15도, 울진 4도에서 13도 예상됩니다. 제주도는 구름 많겠습니다. 광주 5도에서 21도, 대구 6도에서 20도로 높게 오르겠습니다. 내일 동해 남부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는 흐린 하늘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물결은 남해상에서 최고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벚꽃 축제가 예정돼 있는 이번 주말 날씨 좋겠고요. 특히 토요일이 하늘이 맑아서 꽃구경은 토요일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황사보다 무서운 오염된 실내 공기, 에어가드 K로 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의 실내 오염 상태를 확인하세요. 에어가드 K는 언제 환기가 필요한지 알려드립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지키는 에어가드 K.